안녕하세요. 숭실호스피탈리티에 재학 중인 관광경영학 전공 김은비입니다. 안녕. 오늘은 왜 카메라를 켰냐면요, 개강 브이로그를 찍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어요. 근데 오늘은 제, 저 혼자가 아니라 이제 후배랑 같이, <laughs> 맞네요.
죄송합니다.
오늘은 후배랑 같이 이제 학교 올라가는 방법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. 신입생들은 꼭 잘 지켜보세요. Let's go go go!
Let's go go go!
안녕.
음.
Yes. 이렇게 계단을 좀 올라가야 됩니다.
아, 근데 확실히, 그러니까 그냥 평지에 있으면 학교가 재미가 없어.
네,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 정말 이쁘지 않아요? 여기서 원래 대학하면 뭐죠? 축제죠? 막 레드벨벳도 오고 막 연예인들 와가지고 축제도 열고 엄청 재밌었습니다. 이야.
저기 저 넓은 데서 무대를 설치해서 하거든요.
진짜 여기서 막 맛있는 것도 먹고 애들끼리 막 치맥도 하고 너무 좋지 않나요?
이제 계단은 끝이 났고요. 이제 약간 메인 스트리트.
여러분, 하이라이트예요. 여기가 진짜 이쁘고 봄에 진짜 이쁜 옷 입고 사진 찍기 진짜 가장 좋은 핫스팟.
한번 둘러볼까요?
네. 여기 보이시나요? 보이시나요? 여기 진짜 이쁘지 않나요?
너무 이뻐요.
그리고 또 여기 숭실대에서 여기서 이제 봄 축제라고 하는데 그것도 진짜 그 무슨 트럭이라고 하는데?
음.
푸드트럭, 푸드트럭.
아, 맞아. 푸드트럭.
푸드트럭 와가지고 막 돗자리 깔고 막 조명 같은 것도 엄청 이쁜 거 많고 그래서 애들끼리 재밌게 놀고 술도 마시고
솔직히 캠퍼스 낭만 하면 할 수 있는 그런 다 같이 돗자리 깔고 술 먹고 막 치킨 시켜 먹고 그런 거 다 할 수 있어요.
진짜 짱. 맞아요. 이쪽에 보이시나요? 학생회관. 학생회관이 여긴데 여기서 같이 숭실대 학생들이랑 그 학식 먹을 수 있어요.
맞아요. 학식.
완전 가격도 엄청 싸고 메뉴도 다양해서 진짜 먹을 거 없다, 진짜 입맛 없다 이럴 때마다 이제 학식을 가서 많이 이용을 하죠.
올라가다 보면은 기숙사 식당이라고 나왔는데 거기도 꽤 괜찮아요.
맞아요. 기숙사 식당도 진짜 꿀맛. 여러분, 여기는 바로 중앙도서관 숭실대학교 도서관인데요. 엄청 크지 않아요? 또 대학교의 또 로망 보면 도서관. 도서관에서 막 씨씨 커플들끼리 데이트도 하고 같이 공부도 하고 그런 게 다들 로망 아니신가요?
오가는 메모지 속에 싹 트는 사랑이라고. 어.
에헤, 에헤. 공사 중인데 여기서 막 맛있는 거 배달 같은 것도 다 오거든요. 여기서 시켜 먹고 사진도 찍고 애들끼리 수다도 떨고 하면 진짜 힐링. 나가볼게요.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
이제 여기 레지던스 홀이라고 기숙사가 있거든요.
기숙사가 또 신축 건물이에요.
한 이 인 일 실이라고 했던 거야? 삼 인 일 실이었나? 아무튼 되게 잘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
그 편의시설도 다 돼 있고 밑에 바로 편의점도 있고 학교도 진짜 바로 앞이고.
음, 맞아요. 근데 그거 아시죠? 집 가까운 애들이 지각 많이 하는 거.
제일 많이 하는 거.
<laughs> 지각 많이 하는 거.
그래서 그걸 좀 주의하셔야 돼요.
맞아요. 오, 와. 말씀드리는 순간 옆에 또 꽃이 이렇게 피었네요. 예쁘다. 정말 산 근처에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런 자연과 같이 할 수 있는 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전방에 보이는 긴 건물이 저희 학교 건물입니다.
자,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. 와, 여기가 바로 나래강이라는 곳인데요.
우와!
여러분들 어떠신가요?
잘 보셨나요?
잘 보셨나요?
시간이 조금 걸리긴 했는데 원래 그냥 본인 걸음 속도로 올라오시면 저희가 오늘 찍은 영상보다 훨씬 더 빨리 올라오실 수 있고.
네, 맞아요. 그리고 지금 최근에 싱싱이란 게 생겨가지고 더 편리하고 또 재밌게 올라오실 수 있어요.
음,
그 또 버스 이용하는 것도 있는데 버스는 칠오이 번이 있는데 그 버스를 이용을 하면은 이따가 사진도 이렇게 띄워드릴게요.
맞아요. 네.
네, 이용을 하면은 네, 쉽게 완전 오 분 만에 올라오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거 보이시나요?
입학을 축하합니다.
<laughs> 입학을 축하합니다. 안녕. 다음에 만나요.
안녕.
안녕.
안녕.